반갑습니다. 락터 이재준입니다. 그 굉장히 뭐 이렇게 흔하진 않지만 이제 외래에서 제가 보면 한 번씩 출산 이후에 또는 첫 아기 놓고 난 이후에 뭐 그 부부관계를 하실 때 굉장히 아프다. 성교통이죠. 그러니까 아파서 도저히 그 부부관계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부부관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또 아빠가 사실은 너무나 힘들어 하시는 것을 뭐 또 너무 마음이 아프다. 사실 여자분들, 그러니까 산모분들은 아기 키우고 뭐 가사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등등 바쁜 일이 있기 때문에 부부관계를 특별히 하지 않더라도 그 부부관계 때문에 힘들어 하지는 않으신 분들이 많은데, 부부관계가 전혀 안 되는 경우에는 사실 남자분들이 더 힘들어 하시죠. 그래서 이 그 부부관계를 회피하게 된 첫 번째 이유가 이제 보통 이제 성교통이죠. 그래서 성교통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냐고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성교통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그려볼 건데, 사실 성교통의 원인은 뭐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보통 그 정신적인 요인과 그 실제 그 질 쪽이나 외음부 쪽의 어떤 그 육체적인 요인, 뭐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인 요인은 그럼 어떤 게 있냐면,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 환자분 중에서 예전에 외상성 장애, 예를 들어서 강간이라든지 성폭행을 당했다든지 그런 어떤 과거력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그 그때의 기억이 어, 외상성 증후로 남아서 이제 성관계를 하게 되면은 그때 기억이 떠오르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하시고 아프고 그것 때문에 성관계를 어, 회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정신적인 문제죠. 그뿐만 아니라 뭐 그 성관계를 맺는 그 상대편에 대한 어떤 분노, 분노라든지 안 그러면 미움, 이런 것들이 있는 상황에서의 성교통도 사실은 어, 정신적인 면에 영향을 미쳐서 사실 성교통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몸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에 성교통을 만드느냐. 예를 들어 제일 간단한 게 그런 거죠. 본인도 모르게 방광염이라든지 질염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뭐 골반염이라든지 또는 이게 그 골반 안쪽에 그 여러 가지 혹들이 있다거나 자궁근종이 있다든지 안 그러면은 자궁내막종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어, 성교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성교통이 크게 나눠서 이제 뭐 원인은 정신적인 부분과 실제로 이제 몸에 어떤 이상이 있는 부분, 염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몸에 이상이 있는 부분을 나눌 수 있지만, 성교통이 외부 쪽, 바깥쪽, 입구 쪽에 있는 부분과 깊숙한 안쪽 부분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음부 쪽 바깥쪽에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은 그런 쪽 부분에 뭐 염증이나 안 그러면 바솔린샘 낭종이나 농양이나 뭐 등등 이런 것들 때문에 성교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염증이 있으면 치료를 하시면 되고, 깊숙한 통증, 예를 들어서 어, 관계 시에 삽입이 됐을 때 골반 안쪽 깊숙한 곳에서 어떤 통증이 느껴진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 있냐면 골반염이라든지 또는 어, 자궁내막종이라든지 또는 난소의 혹이라든지 자궁근종 같은 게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수술을 여러 번 받으신 분들은 대개는 유착이 생기는데, 이 유착 때문에, 유착 때문에 골반의 어떤 여러 가지 장기들이 서로 관계 시에 땡긴다든지 밀린다든지 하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교통의 어떤 나타난 부위, 위치에 따라서 바깥쪽 부분이냐 또는 질 안쪽 깊숙한 곳에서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크게 치료를 나눠볼 수가 있는데, 바깥쪽 부분이 그렇다 그러면 우선 그쪽에 염증이나 여러 가지 다른 문제가 있을 때는 치료를 먼저 하는 게 원칙이지만, 그런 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어, 제일 간단하게 우리가 써볼 수 있는 게 이제 마취연고 같은 거 있죠. 마취연고. 그리고 윤활유제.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질 자체가 충분한 전이를 거치지 않고 삽입이 됐을 경우에 마찰에 의해서 일어나는 성교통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한 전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충분하게 윤활유제가 나오지 않는 경우는, 그런 경우는 사실은 젤 같은 거나 이런 윤활유제를 사용하시는 게, 윤활유제는 어, 뭐 수용성 윤활유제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어, 몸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윤활유제를 사용한다든지 또는 국소적인 어떤 마취제를 사용해서 어, 통증을 완화시키는, 그리고 그 이후에 성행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깊숙한 곳에서 삽입 이후에 일어난 통증들은 제가 앞에, 앞전에 설명드렸던 그런 다른 질환들이 기저질환이 있는지를 먼저 한번 산부인과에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고, 그런 질환, 질환에 대한 어떤 치료, 원인 치료를 먼저 하시는 게 사실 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질환도 없고 뭐 이렇게 외부 쪽에 뭐 특별한 염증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성교통이 있으신 분들은 대개의 경우에 몸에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분비량이 떨어지는 폐경기, 갱년기 이후에 여성분들한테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검사를 해보면 이 에스트로겐 자체가 이제 뭐 질 쪽의 분비물 촉진을 유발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부드럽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는 질벽 자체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준 역할을 하는데, 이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조금 모자라는 상황이 되면 질벽이 굉장히 얇아지죠. 그럼 얇아지게 되면 어, 삽입된 이후에 마찰이 훨씬 더 강력하게 일어나게 되고, 그 얇아진 질벽 바깥쪽 그 안쪽에 있는 여러 가지 신경이나 근육이라든지 인대라든지 이런 부분들, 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더 밀게 됩니다. 더 강력하게. 그러면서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갱년기, 폐경기 이후에 일어나는 그 성교통 같은 경우는 우선 이제 뭐 에스트로겐 질 크림이라든지 안 그러면 윤활유제를 동시에 이렇게 사용해서 조금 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진단하고 뭐 치료, 원인 뭐 이렇게 다 모든 것들 규명해 봤는데도 특별하게 그 원인을 찾을 수 없는 성교통들도 사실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골반 근육 자체의 강도를 측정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 장치를 이용해서. 그래서 골반 근육의 강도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이렇게 어, 경직돼 있거나 경련이 자주 일어난다든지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성교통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어, 경련이 일어나거나 또는 경직돼 있는 골반의 근육을 풀어주는 여러 가지 물리치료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맨 서두에 이야기 드렸듯이 어, 성폭행이나 강간 이후에 생긴 외상성 장애 때문에 또는 상대편 남성에 대한 어떤 분노라든지 미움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생긴 성교통이라고 그러면은 사실은 심리적인 치료, 뭐, 어, 마음 수련이라든지 또는 심리적인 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극복될 수 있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외래에서 이제 성교통에 대해서 문의하시고 치료를 해보고 하면 사실, 음, 대부분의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가장 많이, 어, 치료가 되는 경우는 어, 상대편, 그 남편, 그 부부지가 아니면은 부부 또는 연인 사이에 어떤 신뢰, 그리고 마음을 주고받음, 대화, 그리고 충분한 전의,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어우러졌을 때 그 전에 있던 성교통들이 사라지는 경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 부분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부분은 그런 어떤 방법으로도 성교통이 상당 부분 해결될 수가 있고, 그게 만약에 해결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면 병원에 찾아오셔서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진단법, 검사를 통해서 원인을 규명하시고 거기에 따른 적절한 치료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아래쪽에 메일 주소로 질문해 주셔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락터 의학사전 동영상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